피자. 새 라운지가 더 좋습니다. 근데 9번 라운지처럼 창문으로 바깥을 볼 수는 없다.
어때?
응?
나 더러워.
기대는 안 해야지.
근데 육개장은
아니, 그냥 하면 돼.
유지 좋아해.
엄청 작다. City view. 예상에 없던 스스키노 축제로 아주 시끄럽습니다. 하하. 짠! 오, 맛있는데? 국밥 드실? 그리고 설렘도 13만 원, 13만 원도 안 하겠다. 우와.
이게 마지막이에요?
아니, 자기 여기 남겨놓고 편의점 가서 돈 뽑아오면 되긴 해.
다음에 못해.
와.
맞지?
맛있다.
음.
아, 잠깐만.
그러니까 같은 거 먹어도 좋은데.
냠냠.
왜? 왜?
그는 뭘 보고 있었을까요?
<laughs>
예.
오, 탄산수네. 안 달아서 좋다. 응? 우와.
어, 뭐 되게 오동통하다.
우와.
<laughs> 장원영이라고.
저것도 뭔가 뉴진스에서 본 것 같아.
<laughs> 아무래도 뉴진스니까.
이거는 또 장원영 같.
빛.
아니 씨, 근데 이것도 뭐야?
얼굴 마스크팩?
마스크팩이야?
여기 모몬가 그림으로 사자.
뭐 할래?
안 할래 이런 거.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움직이지 말고.
Hi. 둘째 날 아침입니다. 짤짤이는 여기 담아서 쓰고 있습니다. 와, 하늘 엄청 파랗다. 까마귀가 응. 타고 가면 됩니다. 바다다. 날씨도 최고다. 아빠 덕분에 예약을 한 솔비.
어땠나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굉장히 간장은 짭조름하고
튀김도 되게 바삭바삭하면서 저는 그렇게 느끼하지 않았는데 제 옆에 있는 분은 느끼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김치가 먹고 싶었어요. 역시 주르르르르.
나 저거 맛있을 것 같아.
뭐?
저거 계란 지단 올라가 있는
66,000원짜리? 맞네. 우리 방금 밥 먹었는데.
꿀꿀이들. 나중에 자기
뭐가 나랑 닮았다고?
참을인.
나야?
원피스 입은 김한나.
참을인 참을인 참을인.
예쁜데. 너무 비싸다. 진짜 너무 얇고 가볍고 너무 예뻐. 그래서 조금만 설거지하면 와장창.
그게
이거 이쁘다. 신기하다. 짐대로 써도 되고 그냥 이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
아, 맞네.
젓가락을 샀습니다. 라면용. <laughs> 마셔봅시다.
나 되게 시원하다 지금.
No sugar 안 했으면은, 아, sugar no 했으면, 되게 썼을 것 같은데?
써서?
이것도 안 달아. 전 자갈치 시장. 우와. 와, 진짜 귀엽다. 헐, 이거 빵 부어진 거 봐.
이만큼
메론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좀 치우세요. 완전 달다. 색깔이 엄청난 게 있는 건 잘 모르겠고 달긴 달다. 네. 근데 한 조각이 진짜 작아.
도리토인데?
이게 무슨 맛이야? 오! 우와! 진짜 먹어본 커피 중에 탑급으로 맛없어. 커피가 너무 아쉽다.
이게 부케
오.
리미티드 세일.
그러네.
아, 이게 레어네.
LG 정성은 안타를 날려라.
아, 좀 나와. 어땠나요? <laughs> 어이씨.
가자.
네. 저도 근데 그냥 노래 감상하는 것 같은데.
내 시선이 자꾸.
어, 무서워. 아, no, it's okay. 진짜. 건너도 될 뻔, 안 돼. 예쁘다.
이거 먹고 부족하시면 달라고 해야겠다.
되게 애플맛. 두 번째 술은 글라스 와인. 세 번째 술은 소주, 밀이랑. 와, 아름답다. 짠.
어, 좋다.
아, 난 너무 취해.
45분 만에 다섯 잔을 마셔버리다. 네, 좋은 게 라스트 오더 시간에 오셔서 뭘 시킬지 또 알려주세요.
여섯 번째 술.
짠.
이게 무대 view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어, 근데 진짜 다 보이는데?
길 건너 저런 사람 저기 있구나.
그러니까 <laughs> 일본에도 저런 게 있구나.
호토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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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토모토.
<laughs> 여기도 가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가려고.
참을인.
아, 좀.
아주.
참으린 참으린 참으린.
나는 환장한 사람들.
오. 야. 왔도다. 와. 응?
혼자서 다 먹으려고.
<laughs> 참을 수가 없었어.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촘촘해?
미천한 나에게 이런 영광의 기회를 주다니.
입 닫아.
<laughs> 이거 편집해줘야 된다. <laughs>
<laughs> 아니, 그냥 냅다 찢어.
아, 안 돼.
아, 그래.
아니, 포장지가 킥인데 자꾸 뭘 찢으래 자꾸.
알았어.
좀 예쁘게 찢어야지.
아, 우와, 그렇게 예쁘게 찍을 수가 있구나. 역시 에겐남은 달라.
답답하냐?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포장지가 다 살잖아. 따라라란딴. 아, 잠깐만, 나 이 세대 아닌가? <laughs> 따라라.
<laughs> 우와.
오, <laughs> 이거까지 있어. 이 뼈다귀 터뜨릴래? <laughs>
<laughs> 아니, 비켜요. 빨리 먹자고. <laughs> 되게 총알같이 생겼다.
초콜릿 아닌데요? 맥주 모양인데요.
아, 예. 맥주통이요?
오크통?
우와. 그래서 막 맥주 맛이 나는 것 같은데.
혹시 갑자기 절실히.
크로마츠.
어, 저것도 양아치들이 많이
맞아. <laughs> 요새 다시 뜨고 있어. 거기서 따온 건가 보다.
진짜 지겹.
맛있었나요? 레고. 괜찮아. 잘 밤에. 아휴.
가보자. 이렇게 많이 살 줄 알았나요? 어떡하지? 명란 이거 먹을 거지? 2시간 쇼핑 후. 미친 거 아니야? 한잔해. 응. 파르코 오픈런. 이것 때문에 자기는 파르코 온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수육.
음.
마음에 들어?
오.
먹어보자. 싱싱 원샷. 와우. 맛있어?
좀 맛있다. 와, 좋네.